성균인문아카데미 제13기 원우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이 뜻깊은 자리를 함께해 주신 원우의 이영진 총원우 회장님과 그리고 주임 교수님, 그리고 윤영선 회장님과 다른 김남배 회장님 모두 감사드립니다. 성균인문 아카데미는 성균관대학교가 이어온 627년의 인문학적 토대 위에서 시대의 흐름을 읽고 융합과 통찰의 교육 실천해온 프로그램입니다. 인공지능과 과학기술이 미래를 주도하는 시대 속에서도 규정하는 인간의 본질과 가치 그리고 사유의 깊이를 지켜내는 배움의 장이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곳에서 지식을 넘어 사람과 사회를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 그리고 변화의 흐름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중심을 잡는 인문적 리더의 품격을 갖추어 왔습니다. 기술의 속도가 빠를수록 인문학은 우리에게 방향을 제시하고 사람과 기술, 가치와 성취의 균형을 묻는 근원적인 힘이 됩니다. 대학에는 명명덕 신민 지여지선이라 하였습니다. 배움을 통해 덕을 밝히고 스스로 새로워지며 마침내 지극한 선에 이르는 것, 그것이 바로 성균 교육이 지향하는 궁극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이곳에서 지식의 습득을 넘어 인문적 사유를 바탕으로 자신과 사회를 바라보는 통찰과 성찰의 능력을 키워오셨습니다. 이를 통해 형성된 품격 있는 리더십과 인문학적 감수성은 앞으로의 삶 속에서 실천의 지혜로 피어나 우리 사회를 더욱 따뜻하고 지혜로운 방향으로 이끄는 힘이 되리라 믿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여러분의 앞날에 성균의 전통과 정신이 늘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총장님.
존경하는 성균인문아카데미 13기 원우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총원우의 여러 선배들의 마음을 담아서 축하드립니다.
저는 총회장 이영진입니다. 회사 임직원으로서 회사를 경영하시랴 매주 수업에 참석하시랴 정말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바쁘신 시간을 할애하여 야간 수업에 참석하시면서 인문학에 깊은 열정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오늘의 졸업이 더욱 뜻깊고 기쁨이 큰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졸업을 위하여 좋은 프로그램을 짜고 훌륭한 강사를 섭외하시고 외부 일정을 준비해 주시는 등 여러 가지 뒷바라지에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고재석 주임 교수님, 김경미 산학 교수님을 비롯한 사무국 직원분, 그리고 학교 지원팀에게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오늘의 졸업으로 여러분은 진정한 성균관대학의 동문이 되셨습니다. 600년 이상의 유구한 역사를 가진 대학으로서 인문학 부분에 독보적인 특장을 가진 성균관대학의 동문이 되신 것입니다. 특히 여러분은 인문학으로 무장된 분이시기에 언제 어디에 계시더라도 여러분의 몸에서는 항상 인문학 향기가 계속 나와서 세상을 아름답고 따뜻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옛말에 생선을 싼 종이에서는 생선 냄새가 나고 꽃을 싼 종이에서는 늘 향기가 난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여러분께서 1년의 과정 동안 들으신 수업 내용이나 주위 원우들과의 나눈 말씀 하나하나가 바로 당장은 아닐지라도 언젠가 여러분의 삶을 윤택하게 하고 가정이나 회사에서 주위 분들에게 은근하게 도움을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과거 판사로서 재판을 많이 해보았지만 힘들고 어려운 재판일수록 인의예지나 역지사지의 인문정신을 생각하면서 재판을 하면 인간미 넘치는 재판, 따뜻한 재판이 되고 상대방이나 저희 마음에 많은 공감대가 형성되었다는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1년간 인문학 정신을 함양하셨으니 앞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인문가치가 무엇인가 잠시 생각해 보신다면 의외로 해결책이 쉽게 제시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모쪼록 여러분이 중심이 되어 우리의 주위를 따뜻하고 훈훈하게 밝히시어 보다 행복하고 살기 좋은 사회가 실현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저는 성균인문아카데미 원우회 회장으로서 여러분의 수업에도 많이 참석하고 특히 야대에도 많이 참석하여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많이 배우고 우리 성균인문아카데미 정신과 미래의 발전을 위하여 미진하나마 여러분과 함께 힘을 보태왔습니다. 오늘 13기이신 여러분의 졸업으로 우리 원우회가 1기부터 13기까지 모두 500여 분이 넘는 졸업생을 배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대단한 인원이고 훌륭한 전통입니다.
졸업생 한 분 한 분이 모두 훌륭하시고 보배 같은 분이시기에 특히 13기 여러분은 단합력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시기에 더욱 뿌듯하고 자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내년에 모집하는 14기에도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오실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는 주위에 좋으신 분들을 많이 추천해 주십사 감히 부탁의 말씀을 올립니다. 저희 성균인문 아카데미에서는 원우님들을 모시고 함께 소통하는 행사를 많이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골프, 트레킹, 여행은 물론이고 유명 인사의 강연, 국제포럼 등 행사를 많이 하려고 합니다. 그때마다 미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만 원우님들의 적극적인 참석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원우님들의 도움 없이는 우리 성균인문 아카데미라는 나무가 크고 우람차게 자랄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협력하여 키운 인문학의 숲길을 함께 걸으면서 소통도 하시고 건강도 다니시고 다지시고 인생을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도록 합시다. 여러분의 졸업을 다시 한번 더 뜨겁게 축하드리고 내년 1월 8일 신년회 때 다시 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성균인문아카데미 13기 송창호입니다. 이 자리에서 답사를 하게 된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형진 선배님의 권유로 올 한 해 동안 성균인문아카데미 과정을 수료하게 되었는데 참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강좌를 만들어주신 총장님과 고재석 교수님께 이 자리를 빌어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인간에 대하여, AI에 대하여, 철학에 대하여 깊은 통찰력을 가지신 여러 교수님들의 위대한 강의를 들으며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라는 도전 정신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게 되었습니다. 특히 고재석 교수님의 강연은 단연코 제 인생에서 최고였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인간으로 태어나서 우리는 설레고 벅차게 뛰는 심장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뜨거운 심장을 가지려면 첫째, 끊임없이 노력하며 지식을 쌓아야 하고, 둘째, 주위 사람을 보살피는 인자함이 있어야 하고, 마지막으로 어려움에 도전하여 극복하는 용기가 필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특히 선생님께서 용기를 역설하셨을 때 저는 마치 벼락을 맞은 듯 온몸이 떨렸습니다.
도스토옙스키는 그가 죽기 전에 쓴 까라마조프의 형제들의 마지막 페이지에서 인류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주위 사람을 사랑하며 살아가라고, 그리고 선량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라고 말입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 졸업하면 다음 주에 만날 수도 있고 1년 후 혹은 10년 후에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환하게 미소 지으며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들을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날들을 축복해 줄 것입니다. 끝으로 위대한 교수님들, 훌륭한 13기 원우님들, 이영진 선배님, 그리고 최재붕 선배님, 올 한 해 함께했던 시간 저에게는 기적이었고 축제였습니다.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